호흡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성령님을 먼저 요청하세요. 손을 가슴에 얹고 편안한 자세, 간편한 옷을 입고 배가 고프지도 않고 너무 부르지도 않은 상태에서 조용한 시간으로 잠자기 직전, 직후 한두 시간 체크하면 좋습니다. 부부가 같이 하면서 서로 기도해주면 더욱 좋습니다. 조용한 장소로 소파 같은 곳, 약간 딱딱한 곳 좋습니다. 찬양 음악이 있으면 좋습니다. 순수한 악기로만 연주된 찬양이 좋습니다. 시작 전에 조용한 찬양을 하거나 들으세요. 그러면서 성령님에게 집중하세요. 성령님을 자꾸 찾으세요. 단조롭게 성령님을 부르세요. 도움을 요청하세요. 감사와 사랑을 고백하세요. 그러면서 가만히 있으세요. 마음속에 성령을 느끼세요. 호흡이 약간 빨라집니다. 긴장이 풀리면서 눈꺼풀이 떨리거나 표정이 편안하게 됩니다. 불이 심령에서 올라오고 약간 몽롱한 상태, 그러나 마음이 부풀어 오른 같은 상태를 느낄 수 있게 됩니다. 포근한 안락함, 짐을 내려놓는 느낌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계속 성령님을 찾으세요. 성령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감사합니다. 성령님 자꾸 부르세요. 그러면서 시간의 개념으로서 분리되려고 해야 됩니다. 외부적인 감각이 꺼지면서 내면의 활동이 강하게 됩니다. 그 자체가 이미 기쁨이 넘치며 많은 은혜가 올라오게 됩니다. 깊은 영의 기도는 우리에게 신비한 체험을 하게 됩니다. 날마다 영으로 깊은 기도를 하여 신비한 체험을 하고 간증하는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주의해야 될 것은 무슨 현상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오로지 마음 안에 계신 성령님만 찾는 겁니다. 기도는 오래 하는 것이 능사가 아니라 마음 안에 주님과 만나는 영의 상태에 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쉽게 쉽게 영적인 상태에 들어간다면 온몸이 성령께서 지배 장악하신 치유된 상태입니다. 영의 상태에 들어가야, 뇌파로는 세타파에 들어가야 그곳에 하나님께서 숨겨두신 보물을 찾을 수가 있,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영의 상태에 들어가면 몽롱해지면서 졸릴 때 일어나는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절대로 졸지 않으려고 하지 말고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성령님만 찾는 겁니다. 그러면 자는 것도 아니고 깨어있는 것도 아닌 영의 상태가 됩니다. 이때 영적, 정신적, 육체가 치유되면서 하나님 나라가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살펴봤듯이 깊은 기도로 마음속에 보물을 찾는 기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게 하는 기도로 대화를 넘어 친교로 능동적인 기도, 수동적이고 수용적인 기도 못 막하게 합니다. 우리는 단지 하나님께서 현존하시는 골방, 우리 내면의 깊은 곳 마음에서 온 마음으로 자신을 온전히 열어드리고 내어드리는 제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주님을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현존과 활동하심에 동의한다는 원리의 지향을 유지하는 것 이외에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지만 우리 안에 현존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엄청난 일을 하고 계신 겁니다. 바로 당신의 사랑으로 영으로 우리 영적으로 충전시켜 주시면서 우리가 그분과 깊고 친밀한 관계를 맺는데 방해가 되는 모든 장애물들, 즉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상처, 아픔과 어려움을 정화시켜 우리 변형시켜 주십니다. 지속적으로 해야 됩니다. 지속적으로 하다가 보면 자신도 모르게 성품이 유순하게 변하고 영적인 깊이가 체험하게